아니 뭐 시작도 안 했구만.
행돌님 배틀패스 35 tier 무료 챕터 보상에 행돌님이랑 딱 맞는 칭호 나왔던데 끼실 건가요?
배틀패스 35단계요? 뭔데 그게? 아, 무료 보상? 너 저 닉네임 뭐야 너? 죄송한데 저 실력 방송입니다. 그런 음해는 좀 그만해주세요 진짜. 이젠 진짜 올라갈 때가 됐다. 오늘 불삼 일단 찍죠? 이젠 진짜 내려갈 때가 됐다? 우리 방은 좀 이상한 것 같아 사람들이. 아니 보통 이제 올라가길 바라지 않나? 약간 같이 과몰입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억까할 사람들밖에 없어 그냥. 어? 일단 오멘. 저 일단 지금 내일 영상도 아마 어센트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지금 4연속 어센트야. 만약 이거까지 되면은 나 같은 경우 바로 셰리프 로봇 날리고 뭐 나올 것 같은 느낌? 하나 더 나올 듯? 하나 더 있다. One more main? One more main?
내가 찾아주지. 한 명 발견.
까비 이거 죽었으면 레전드인데. One backside? 에, 너희들 뭐해 거기서? 너희 mid에서 뭐해? One A short 아스트라 잡아야 돼. Nice. 좋은데. 아, one heaven.
스파이크 설치 완료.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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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be low. 아, 얘 헤드 맞췄었네.
I was checking.
아이, 아까 그거 wall shot 맞았었네. 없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back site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서로 시간 없는데.
스파이크 확보.
해야 된다 이거. 아, 뭐야.
시야를 훔쳐주지.
10초 남았습니다.
이거 와. 휴. 이거 저기 왼쪽으로 갔으면 억까당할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 오른쪽으로 갔어야 돼. 뭐 크게 돌아볼까? Can you come A?
Okay, A. I go A.
내가 이거 최소한 2명 잡아줘야 된다 이거 이러려면. Care short? 체임버상.
그림자가 간다.
뭐야? 아니, 아, 연막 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깝다.
아군이 한 명 남았.
아, 지이요. <laughs> 지이요.
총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지이요. 이렇게 좀 일본인도 좋아. 뭐야, 항복을 때려버리는데?
어, 에, 제시.
수비팀 승리.
Oh my god, oh my god.
가는 중이다.
B 가자, B 얘들아. 내가 설해줄게.
아, 스파이크 우리는
경계보 전개.
어? 스파이크, 제트가 스파이크를 든다고?
범위술탄 설치.
너 진짜 착한 아이고. 어?
범위술탄 전개.
그림자가 간다. 맞아 처치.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 One more, one more, one more A, Link, A, link, A, link, A, lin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스파이크 스파이크.
한번 더 가자. 야, 근데 제트로 스파이크를 들라고 하네? 나 이런 엔트리 좀 처음이야. 감동 먹을지도? 너 진짜 착한 엔트리구나. 가자. 너 근데 스파이크 들고 설을 해야지, 그지? 쇼티 들고 있지.
二人全員全員全員。
후타리? 오케이. 지금. 뭐?
戦わなくていいよ。
오케이. <laughs> 야, 근데 개 잘해, 나 근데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걸 예상했대.
오, 병 느꼈어, 방금.
나야 나. 필요 없어. 내 친구들은 총이다. 충분히 따라갈 수 있거든.
오, 너 여기들 다 약간 낭만 있는데? 스펙터를 뿌리고 셰리프를 든다는 마인드. 야, 안되겠다. 여기서 내가 보여줄게. 나한테 스펙터를 준다면 나는 해줄 수밖에 없어. 상대 이제 약간 빡쳐가지고 지금 쇼 나올 거란 말이죠? 텔 탄 다음에 야, 괜찮아.
Thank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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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 need to rotate.
Okay.
여기서 바로 전진. 이거지. 예상 절대 못하거든. Slow, slow, slow. 유쿠리. 여기서 헷갈리게 였다가 연막 하나 쳐주고 이제 C 가면 돼요.
Maybe C kill try.
오케이, 오케이.
Turret, turret.
Turret, 오케이. I can smoke? I can smoke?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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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Sorry, sorry, window.
ロングラッシュこ。
오케이, 오케이.
재장전 중.
너 망상을 줬다.
30초 남았습니다.
I go, I go, I go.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없겠지, 이거 절대. 있으면 핵이긴 해. 이러고, 이거는 숏 가야 돼요. 안전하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지렸다, 이거.
待って待って待って。
엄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하겠죠, 절대. 지금. 와, nice! Let's go! 야, 이건 진짜 완전 moving 개지렸는데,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녀석들 아주 죽고 싶어서 날.
야, 보여준다 했지, 얘들아. 이것이 바로 스펙터를 준 보답. 네, eco, maybe. Care push. 아, watch push, watch push. 유쿠리, 유쿠리, 유쿠리. <laughs> 유쿠리. 할 줄 아는 말 유쿠리, 끝. 아이! Nice. 유쿠리, 유쿠리, 유쿠리. 뭣도 유쿠리, 뭣도 유쿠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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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마
오, 내가 유쿠리 못할 뻔.
Sorry, sorry.
Nice.
팀 A. 포탑 설치.
Killjoy.
킬조이, 오케이. 킬조이 long. 좋았다.
え、行く。
에이, 이거. 아, 뭔가 뇌절하고 싶어. 오멘으로 뇌절 어떻게 참아?
B링크 왕.
이건 좀 참자.
아, 에링크 에링크.
죽어! 아, 총알이 4발. 왜 4발이지 총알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두 발로 마무리한단 말이야. 아니, 총알이 없어! 아, 이래서 연막샷을 많이 때리면 안 되는데. 아.
映画に3人だった。
사라져라.
1B? 오멘? 내 절대 모른단 말이지 이거? 이제 이런 데가 있어. 난 나 같은 경우 거의 하늘에 있어 버려 그냥. 확인했거든요 여기? 가자 이제. 망상 깔아주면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마이.
이거지 이거지. 아, 플래시. ありがとう. 어이. 아, 이너 it's okay, it's okay. Oh my god. 여기서 유용한 일본 아시아 서버 언어. 여기서 ドンマイ라 해주면 ドンマイ. 일본어로 이게 신경 쓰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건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기도. 아베.
아.
Nice try, nice try. 이런 꿀 같은 강점이 없다고?
공수 교대.
그래, 내 실력, 내 거 보고 Radiant 갔다는 사람만 지금 한 100명이 넘어. 한섭 물레디의 원인이었네. <laughs> 무슨 소리세요. 그 사람들은 내 거 안 봄. 저기 사람이 더 있고. 들어와. 자식. 들어와 이 자식들아. 들어와 들어와. 장전할 때 들어오지 말고. 역시 eco frag 김행돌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죄송한데 아까 4kill 했을 때 아주 중요한 라운드였던 거 잊지 않으셨겠죠?
스.
수비팀 승리. 억울하면 또 덤벼.
구독! 구독! 구독!